이십 년 만에 처음 머리 스타일을 바꾼 아내 나 어때요? 떨리는 마음으로 남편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. 왠지 긴장되는 건 남편도 마찬가지. 마침내 뒤를 돌아섰는데 삭발한 아내를 본 남편 뭐라고 했을까요? 와. 당신 정말 멋져. 오 이럴 수가 할리우드 스타 같아. 당신은 뭘 해도 예뻐 물결표 아낌없는 찬사를 쏟아냅니다. 이십 년간 긴 머리를 고수해왔다는 아내 파격적인 변신에 어색함도 잠시. 남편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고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데요. 이 장면을 포착한 딸은 부모님이 다시 사랑에 빠진 것 같다며 영상을 공유했습니다. 이십 년 만에 처음 머리 스타일을 바꾼 아내 나 어때요? 떨리는 마음으로 남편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. 왠지 긴장되는 건 남편도 마찬가지. 마침내 뒤를 돌아섰는데 삭발한 아내를 본 남편 뭐라고 했을까요? 와. 당신 정말 멋져. 오 이럴 수가 할리우드 스타 같아. 당신은 뭘 해도 예뻐 물결표 아낌없는 찬사를 쏟아냅니다. 이십 년간 긴 머리를 고수해왔다는 아내 파격적인 변신에 어색함도 잠시. 남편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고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데요. 이 장면을 포착한 딸은 부모님이 다시 사랑에 빠진 것 같다며 영상을 공유했습니다.
Let it go, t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